조용한 섬이 주일 아침을 맞이한다. 일주일 중 꼬박 주일만을 기다린 아이들. 섬 아이들에게 교회는 놀이터고 학교고 또 교회다.
누가 누가 예배 잘 드리나 또 목사님이 사모님한테 물어볼 거야. 그래가지고 예배 잘 드리는 사람은 목사님이 또 어, 그치, 선물도 줄 수 있어. <laughs> 그냥 선물이래요, 좋아가지고.
예배 전 아이들을 다독이는 남궁윤 목사.
어떻게 어디 선물 어디 있어? 선물 어디 있어?
그제야 시끌벅적했던 아이들도 안정을 찾는다.
집에서 갖고 왔어? 영희. 응.
준비 맞아요.
응.
고사리 같은 두 손을 모은 아이들.
또 예배를 교독하기 소원합니다.
예배 시간만큼은 진지해진다.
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 가운데 사모님하고 교독할 거예요. 사모님이 한 절, 여러분이 한 절 잘 소리내서요. 음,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할게요.
찾았어요. 찾았어요.
예강이 뭐가 나왔죠?
적은 수의 아이들이지만 손이 많이 가는 시기이기에 도움의 손길이 절실하다.
어, 선한 목자, 또 태연이.
예배 후 간식 시간. 손바닥만한 빵 한 조각에도 신이 난 아이들. 교회 마당의 백구는 순식간에 아이들의 장난감이 된다.
닭도 하고.
색종이에 적힌 편지들을 한아름 꺼낸 남궁윤 목사.
이제 애들이 이렇게 조그만 이제 꼬마 애들이니까 지금 애들이 육 학년 됐는데 더 어릴 적에 이제 뭐 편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편지 썼어요.
네. 아, 음.
한번 읽어보세요.
<laughs> 읽어, 읽어도 돼요?
네, 읽어보세요.
<laughs>
저 민영이에요. 목사님은 항상 웃으셔서 보기 좋아요. 목사님, 만약 목사님이 이 섬을 떠나신다면 저희는 웃음을 찾을 수 없을 거예요. 이 섬을 빛낸 분은 목사님이시니까요. 목사님, 상냥한 목사님을 보고 나면 항상 웃음이 나요. 목사님, 제발 이 섬을 떠나지 마세요.
아이들의 편지에 금세 입가에 웃음이 번진다.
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사역하면서 이제 이런 거가 이제 많이 이제 제가 이제 힘이 됐죠, 많이. 애들이 이렇게 위로가 되고 그냥 애들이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는데 다 사랑해 주면 돼가지고 음, 이제 한참 지난 건데 지난 건데 이렇게 보니까 그냥 찡해지더라고요.
음.
애들이 또 뭐, 어, 이렇게 이제 편지하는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면 아, 이 녀석들이 또 이렇게 믿음이 자랐구나 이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.
네. 어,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 아멘.
뭐 그냥 이런 내용이에요, 애들이.
음,
그래서 이거 그냥 소중하게 간직하는 거예요.
예.
애들이 뭐 자기들이 이렇게 막 카드, 크리스마스 카드도 보내고, 어, 애들이 이제 목사님 사랑합니다 이럴 때마다 뭉클하죠.
예.
그거는 주님이 나한테 내가 너 사랑한다 그런 음성으로 들리죠. 찡하지 않고 지금도. <laughs>